스맥입니다. 데이터만 분석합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투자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우 및 업종 분석을 합니다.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 약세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는 하방 가능성을 더 높이고 있습니다. 종합주가지수 주봉상 패턴입니다. 약세장을 보였습니다. 정리하면 종합주가지수는 단기 약세장입니다. 가 되겠습니다. 코스닥 반락하고 있는 패턴입니다. 스맥의 차트와 지표들을 살펴보겠습니다. 91이평선입니다. 그리고 그 위에서 주봉들이 움직이고 있죠. 거기에 Chaikin Oscillator가 기준선 0선을 돌파했습니다. 이 시그널은 상승 패턴입니다. 일목균형표와 stochastic slope 값입니다. 우선 일목균형표 첫 번째 구름대 긍정적이죠. 두 번째 후행스팬 긍정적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기준선 전환선은 서로 거의 붙어 있는데요. 어쨌든 이거는 상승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목균형표는 상승이고요. Stochastic slope 값도 매수 시그널 이후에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일목과 stochastic slope 값은 둘 다 상승장입니다. 삼선전환도와 MACD인데요. 삼선전환도는 양선을 보이고 있습니다. MACD도 매수 시그널이 발생한 이후로 꾸준히 진행되어 왔는데요. 그래서 삼전과 MACD는 상승장 패턴으로 보겠습니다.
렌코 차트와 RSI입니다. 렌코 차트는 상승장이고요. RSI도 매수 시그널 이후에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렌코 RSI는 상승장 신호가 발생했다고 하겠습니다. 파라시스템인데요. 파라시스템 세 가지를 봅니다. 첫 번째 Parabolic SAR, 두 번째 DMI, 세 번째 ADX, 이렇게 세 가지를 봅니다. 하나씩 보면 Parabolic SAR를 보면 점 두 개가 찍혔죠. 근데 붉은 점이기 때문에 상승장 시그널이고요. 점이 3개 이내죠. 점 3개까지는 삼중점이라고 해서 매수 시그널로 봅니다. 현재 Parabolic SAR상으로는 매수 시그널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DMI, 여기서는 up DI와 down DI를 썼는데 보통 이야기할 때 플러스 DM 또는 마이너스 DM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여기서는 플러스 DM 위에 있기 때문에 이건 상승장 시그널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ADX는 우상향을 했는데요. 이 경우는 우상향한 이 경우는 추세가 있는 겁니다. 그것도 상승 추세가 있다가 되겠습니다. 정리하면 스맥의 파라 시스템 상으로는 상승장 매수 포인트가 나와 있습니다. 아주 긍정적으로 보는 거죠.
데이터만 분석합니다.
DEMA 값인데요. 이건 간단합니다. 위로 꺾이면 상승장, 아래로 꺾이면 하락장인데 여기서는 위로 꺾였죠. 그래서 상승장입니다. 거기에 MFI 값을 같이 보시면 매수 시그널 이후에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DEMA와 MFI 값은 상승 신호로 보겠습니다. BWI 상으로는 확산기입니다. 상승 확산기. 실제로 이렇게 벌어졌죠. 그래서 BWI로 보는 볼린저 밴드는 급등장이다 라고 하겠습니다. PNF 차트는 상승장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맥 렌코 차트 역시 상승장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PNF와 렌코 차트들은 상승 진행 신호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볼륨 oscillator입니다. 첫 번째 음영역 파란색 보이시죠? 두 번째 기준선 돌파, 이건 좀 모르겠습니다. 다음 주에 되어야 알겠습니다. divergence는 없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강보합 정도 되는데요. 전체 11개의 차트와 지표들에서 나머지는 다 상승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볼륨 oscillator만 강보합입니다. 볼린저 밴드는 상승 확장기입니다. Parabolic SAR도 상승 구간이고요. 그래서 매수가 가능하고 상승 신호로 보겠습니다. 역시곡선과 CCI입니다. 우선 역시곡선 봅니다. 이렇게 움직였습니다. 이것은 매수 전환 단계입니다. 그래서 매수 시그널이고요. CCI는 여기에서 매수 시그널이 나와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보입니다. 그래서 역시선과 CCI는 동시에 매수 상승 신호를 만들었다. 즉 강한 상승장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11개 중에 10개의 차트에서 상승 추세를 보여주었습니다. 나머지 하나도 볼륨 oscillator 얘기하는 겁니다. 강보합으로 사실상 매수 상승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차트와 지표들로는 상승장 패턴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있습니다. 바로 전거래일 6월 10일 금요일을 얘기하는 겁니다. 급등입니다. 악재죠. 왜냐하면 많이 올랐다고 또 급등했다는 것은 아주 훌륭한 악재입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는 급등을 이어가기보다는 잠시 쉬었다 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 경우 월요일 이후의 하락은 매도보다는 매수가 좋아 보입니다. 요거죠. 요거 하나 강보합짜리.
참고자료입니다. 참고자료입니다.
스맥 테마는 4가지입니다. 3D 프린터, 로봇, 기계, 공작 기계 이렇게 4개의 테마를 가지고 있습니다.